새롭고 재미있는 challenge가 시작된다. 맛있는 것들과 재미있는 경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. 다 함께 Let's go! 샤로타, 너가 먼저 뚜껑을 열어. 나? 그래, 좋아. 해볼까?
Oh no!
어, 이게 뭐지? 국수? 사만타, 너도 어서 네 뚜껑을 열어. 아, 이건 도시락 라면이잖아. 왜? 이제 네 차례야, 엠마. 아이고, 어, 여기 한가득 있어. 와. 샤로타, 어서 시작해. 어쩔 수 없지. 해보자. 우, 너무 목 막혀. 하지만 먹을만한데? 아, 이 소리 안 되겠어. 엄청 기분 나쁜 소리야. 부르르. 나는 해냈어. 이제 네 차례야, 사만타. 그래, 나는 이걸 멋지게 먹어야지. 이 국수를 접시에 붓고 이렇게. 이젠 물을 약간 넣어야겠지. 음, 뭔 생각을 하는 거야? 아, 알겠다. 음, 맛있다. 향신료를 조금 넣으면 훨씬 맛있게 먹을 수 있지. 음, 이렇게, 이렇게. 좋았어. 엠마, 나를 응원해줘. 음, 내 국수에서 맛있는 냄새가 난다. 우, 엄청 맛있게 먹는다.
Could you please?
얘 만족스러운 얼굴을 봐봐라.
Hey!
어, 아이디어가 있어. 봐봐, 나 국수 귀신이다. 우.
What?
야, 샤로타. 우, 야, 저리 가. 음, 뭐야? 아, 무서워. 아, 빨리 먹어야지. 빨리 빨리. 벽을 세워야 해. 이게 나를 막을 수 있을 것 같아. 하하하. 아, 나 싸울 거야. 받아라, 받아. 아, 야, 진정해, 엠마. 조용. 나, 나 사만타야. 안 보이니? 어, 너였어? 아, 너 나랑 장난친 거구나. 내가 먼저 열게. 와, 옥수수야. 그 다음은 나야.
Come on!
오, 맛있는 옥수수가 엄청 많다. 다음은 너야, 샤로타. 오, 이것 좀 봐봐. 맛있는 옥수수 산더미처럼 있어. 어서 엠마, 너의 옥수수를 먹어. 나한테 푸시할 필요 없어. 알아서 할게. 음, 맛있다. 이제 엠마 셰프는 이 옥수수를 엄청 맛있게 만들 수 있지. 소금이랑 후추를 약간 넣고 그리고 불이 필요해. 구워져라. 맛있게 구워져라, 나의 옥수수. 다 됐어. 환상의 맛이야. 얘들아, 이거 엄청 맛있어. 아, 우리도 조금 먹고 싶다. 한 입이라도. 아하, 조심 좀 할 수 없었어? 오, 미안해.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. 네 옥수수 먹어, 사만타. 그래, 먹어볼까? 예.
My.
사만타, 너 진짜 엉망진창이구나. 옥수수가 더 있어야 돼, 더. 와, 정말 빨리 먹는다. 나도 조금만 주면 좋겠다.
Oh, baby.
정말 맛있었어. 나 옥수수가 엄청 좋아.
Okay.
나도 좋지. 엄청 맛있는데? 왜 이렇게 느려 터졌냐?
Uh.
야, 샤로타, 너를 좀 서둘러 줘야겠어. 엠마, 그 기계를 나에게 좀 줘봐.
What?
뭐? 너희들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 안 돼. 우리가 좀 도와줄게, 샤로타. 먹어. 좋았어. 우리 작전이 성공했어. 새 옥수수를 집어야지. 안 돼, 안 돼. 너희들 뭐 하는 거야? 나 줘. 좋았어. 거의 다 먹은 것 같군. 너 무슨 짓을 한 거야? 이제 조금 남았어. 야! 어? 샤로타의 이빨 아닌가? 미안해, 샤로타. 이렇게 될 줄 몰랐어. 네 이빨을 받아. 사만타, 하이파이브. 아주 잘했어. 내가 뚜껑을 먼저 열어볼게. 와, 낀더가 산더미야. 나도 뚜껑을 연다?
Hmm.
아니, 내가 열 거야. 내가, 내가 열 거야. 와, 내가 제일 좋아하는 킨더야. 나는? 나는 뭐가 걸렸는지 알겠어. 뭐야, 작은 킨더 하나잖아. 너무 실망하지 마, 샤로타. 뭐 하나라도 있는 게 어디야? 음, 맛있다. 나 킨더 너무 좋아해. 뭐가 있지? 장난감 자동차? 하하, 불쌍한 샤로타. 이제 내 차례인가? 열어서 먹어봐야지. 음, 맛있어.
Oh my.
그리고 참, 얘는 예의라는 걸 뭔지 모르는 것 같아. 그리고 식탁 앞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모르고. 자, 나는 어떤 장난감이 걸렸을까? 자, 이번엔 내가 킨더를 열어볼게. 알았지? 와, 이 킨더 엄청 맛있어 보여. 맛있다. 응? 내가 아주 잘 생각했지? 킨더 안에 있는 걸 뱉어버린 걸. 멋지지?
그리고 나한테도 장난감 하나가 굴러왔네. 좋았어. 이건 작은 공주잖아. 예쁘다. 오, 안 돼. 목에 뭔가 걸린 것 같아. 빨리 뭔가 해야겠어. 알겠어, 샤로타. 얘 배를 잡아. 엠마, 어서 뱉어. 좋았어. 오, 됐다. 샤로타, 하이파이브. 이 작은 물건 때문에 우리 엠마가 죽을 뻔했어. 엠마 끝까지 뱉어야지. 오, 얘들아 고마워. 자, 이번엔 내가 먼저 열 거야. 우와, 큰 호박이다. 이제 네가 열어봐, 엠마. 어, 호박이 세 개나 있네.
P U.
샤로타, 시간 끌지 말고 어서 열어. 아, 이건 호박나무잖아. 어, 내가 시작해도 되지? 이 일에는 칼이 필요할 것 같아. 아이고, 얘 칼을 들고 있으니까 엄청 무서워 보인다. 일단 뚜껑을 열어야지. 이렇게. 그 다음에는 안경을 써야 해. 그리고 딱딱한 호박을 말랑말랑하게 만들면 돼. 와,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? 이걸 어떻게 먹을지 궁금해, 사만다. 이거 되게 맛있는 호박 주스가 됐거든. 이제는 네가 해, 엠마. 이걸로 뭘 하지? 아, 알겠어. 이렇게 여기에 눈을 파고 여기에는 입을. 내 작품이 어때? 멋진데? 조금만 더. 와, 재밌다. 거의 다 됐어. 그런데 하나가 남았어. 진정한 할로윈 기분이 나게? 이게 필요해. 와, 이거 정말 꼼꼼히 하는걸. 불을 끄고 그리고 즐겨. 가까이 봐야겠다. 와, 멋진걸? 아, 안 돼. 내 머리카락이 탔어. 어떻게 좀 해봐. 어, 호박 주스가 도움이 될 것 같아. 야, 이걸 부으면 어떡해. 어, 미안해, 샤로타. 너 정말 쓸모없다, 엠마. 푸. 불을 이렇게 끄면 되잖아. 나를 위해서 한 건데, 샤로타.
No.
너는 이 실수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. 엠마 받아라. 아, 안 돼. 됐어. 우리 challenge가 마음에 들었나요? 그렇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해요. 새 영상을 놓치지 않게 말이에요. 마음에 드는 주인공들의 코멘트 해주세요. 안녕.